KTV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십만 명을 돌파해 유튜브 본사로부터 실버 플레이 버튼을 수상했습니다. 또 두 개 채널이 동시 수상했는데요. 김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지난해 구월 남북 정상회담을 위해 평양을 방문했을 당시 백화원에서 생긴 일이란 제목의 KTV 유튜브 동영상입니다. 조회수는 삼백이십사만 회를 넘었고 댓글도 팔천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 먼저 음식을 먹으려다 들킨 문 대통령 때문에 주변이 한바탕 웃음바다가 됩니다. 평소 티비에서는 보기 어려웠던 대통령의 소탈한 모습을 담은 이 동영상은 십만 뷰를 훌쩍 넘습니다. 총 여덟 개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KTV. 이번에 구독자 십만 명을 넘긴 채널에 유튜브가 수여하는 실버 플레이 버튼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두 개 채널 동시 수상은 정부기관으로서는 처음입니다.
정부기관에서 운영하는 채널 두 개가 동시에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laughs> 일이고요. 어, 일단은 십만 구독자 돌파를 축하를 드립니다. 국민들의 일상생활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 그리고 대통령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 일정에 대한 또는 이제 이벤트들에 대한 그런 뉴스들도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친절하게 또 상세하게 전달을 해주신 그런 노력들 덕분에.
KTV 국민방송 채널은 평창 동계올림픽 영상과 남북 정상회담의 유튜브 생중계 등을 계기로 구독자 수가 십만 칠천여 명에 이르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생활 속 정책 정보 등을 웹드라마 등 다양한 형식으로 보여주는 KTV스콘 채널 역시 구독자 십만 오천여 명을 기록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허위 정보라든가 가짜 뉴스를 통해서 어, 우리 사회를 혼란과 또 분열로 어, 몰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실에 대해서 혼란을 느낄 때 저희 KTV 유튜브 채널을 찾아보십시오. 저희 KTV 유튜브는 언제나 사실만을 얘기합니다.
케이티비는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 발맞춰 앞으로도 정책을 바르고 신속하게 전달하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KTV 김유영입니다.